아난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아난티 오늘 관련해서 내용들 좀 살펴보면서 9월 달에 매매 전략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 남북 관련해서의 경합, 이 테마를 강하게 좀 가져가고 있는 기업인데요. 아무래도 그 관련해서의 강한 변동폭이 일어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아난티의 사업적인 부분에서의 성과들이 조금 더 눈을 좀 이제 눈에 보일 만큼의 성과들을 내줘야지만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움직임들도 뒷받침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난티 관련해서의 많은 내용들 담아서 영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 우리 아난티 조금 더 잘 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의 댓글들 한마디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장의 긍정적인 분위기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난티 종목에 댓글 많이 달아주셔서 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아난티 같은 경우에는요, 국내에서 고급 레저와 또 리조트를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는 전문 기업입니다. 이제 고가의 회원권 판매와 운영 서비스, 그리고 이제 아난티 코드나 아난티 남해, 아난티 힐튼 부산, 자, 이러한 최고급 시설들과 독점적인 회원제를 기반으로 해서 엄청나게 또 이제 기반으로 하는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는 주가 상승 여력에 있어서는 남북 경협 관련해서의 테마성이 좀 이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자, 과거에 금강산 아난티 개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남북 경협 분위기가 형성이 될 때 대표적인 이 테마주로서 부각이 되면서 주가 상승 여력이 강하게 인식되고 또 주가 영향을 크게 비춰주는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아난티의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이러한 이제 상승을 이끌어낼 만한 움직임들이 다소 약한 분위기를 좀 띠고 있는데요. 지금 아난티 관련해서의 실적을 좀 가져가고 있는 가장 큰 이 플랫폼 분양 말고 플랫폼 운영 쪽에서의 리조트 호텔이 가장 큰 이 실적에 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관련해서의 리조트 호텔 관련해서의 사업적인 흐름들이 이제 다시금 살아난다라는 부분들이 올라와 줬을 때는 아난티 관련해서의 실적들도 어느 정도 뒷받침될 가능성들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기대성들도 앞으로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최근 오픈한 빌라쥬드 아난티 관련해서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 회원권 분양 매출이 본격적으로 실적에 인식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025년 하반기부터는 주가 상승 여력이나 실적 개선세에 있어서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어요. 또 이 관련해서의 내용들은 코로나19 이후에 럭셔리 여행 등 이 레저에 대한 보복 심리가 소비 심리가 지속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난티 고가 리조트 운영과 이 운영에 맞는 매출과 객실 가동률에 대한 상승이 추가적인 실적 개선세에 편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해외에서의 사업들도 현재는 국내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서 해외 베트남 등의 진출을 좀 모색하고 있는데요. 향후 글로벌적인 시장 전망치에 따라서도 추가 성장 동력들이 마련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빌라쥬드 아난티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에 대한 실적 개선세 하반기에 들어올 가능성 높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을 살짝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너무나도 바닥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침체된 이러한 이 테마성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에서의 회복력이 이제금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15,000원대 라인에서의 돌파력이 나타나는 즉시 30,000원대 라인들도 다시 예전의 자리를 찾아줄 수 있을 만한 아난티만의 매력으로 주가 상승 여력도 이제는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상승하는 라인대 안에서 남북경협 관련해서의 테마성으로서 들어오는 이제 움직임들은요, 차익실현 매물들이 강하게 쏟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폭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희망으로서 또 상승 여력을 나타내 주고는 있지만요, 강한 변동성이 나타낼 수 있는 종목 이다라는 점에서는 단기적인 변수에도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된다. 자, 이러한 상승 여력들이 만들어지면서 상승 라인대를 잡아갈 때 실적의 개선세가 나타났을 때는 이 매물대나 차익실현 매물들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투자 심리가 회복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이후의 움직임 더욱더 탄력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구간에서 집중을 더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이러한 무난한 이제 사업의 흐름들을 계속해서 회복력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점에서의 주가 상승 흐름들은 우리가 눈치를 채야 되고 그 신호에 우리가 즉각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도 맞지만 남북 경협 관련해서의 이러한 이제 단기적인 모멘텀들이 계속 주가에 발동이 되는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으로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부분에서 최대적으로 변동폭이 크게 일어날 때 다시 한번 눌려주는 구간에서 상승해 준다면 전체적으로는 매도 구간만 잘 안다라고 한다면 매수와 매도 타점으로 안정적인 수익 기반도 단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상승 흐름대 안에서 다시금 회복력을 나타내고 있는 사업의 흐름으로 인해서 추가 상승 동력이나 또 안전한 이 상승에 대한 탄력성을 이어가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 좀 우리 좀 생각해 보시면서 이러한 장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전체적인 투자 매매 전략을 따로 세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난티 관련해서의 흐름들은요, 계속 단기적인 공격적인 매매 전략과 중장기적인 관점 안에서의 안전한 수익 구간, 그리고 전체적으로의 신호가 조금 더 뚫려주는 구간에서의 강력한 상승 신호가 나와줬을 때 조금 더 공격적으로 들어가면서 아난티 관련해서의 매수 매도 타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적인 흐름들과 또 그 안에서 다시 한번 회복력을 나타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안에서도 이평선들 모아지고 오히려 거래량이 살짝 줄어드는 구간에서 매집 신호 살짝 보여주다가 올릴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이제 회복력을 예전과 같은 패턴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패턴들로 다시 한번 더 매집 후에 또 고점 갱신할 수 있는 급등의 흐름들도 조만간 나올 것으로 차트적인 분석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안에서 우리 다음 주 안에는 아난티 관련해서의 매수 매도 타점도 같이 잡아드릴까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 일단 눌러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영상으로만 확인해 주셔도 되지만요. 저한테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알림 신청을 해 놓으시면요. 아난티 관련해서의 정보들 바로바로 쏘아드릴 거고요. 또 9월까지 한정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보내드리고 있는 단기 수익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적합한 우리 히든 종목에 대해서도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단기 수익은 지금 현재 오늘 내일 중으로 급등이 될 수 있는 종목군들 바로 이제 단기 수익으로 시드머니 많이 불려놓으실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어요. 시드머니 많이 올려놓으시면요. 10월하고 12월까지 연말 랠리가 시작될 때 우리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는 종목군들의 매수 타점으로 인해서 연말까지 계속해서 수익률 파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러한 포트폴리오 관리를 위해서 9월까지만 히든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을 때 신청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아난티 지금 현재 관련해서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이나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하신 분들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덤으로 한 번씩 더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나서 제 번호로 구독과 함께 구독 문자 두 글자와 함께 아난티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아난티 관련해서 정보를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보내드릴게요. 근데 구독만 먼저 보내주시면은 오늘 나갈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종목군들과 함께 보내드릴 예정이라서 아난티가 제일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까지 써서 보내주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난티는 물론이고 이 매수 매도 타점 어떻게 널 믿고 따라갈 수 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우리가 앞으로 이 수익률에 있어서 제가 조금씩 보답해드리고 신뢰를 쌓아드릴까 합니다. 14,000여 명분의 우리 구독자님들이 절 따라와 주시는 이유는 바로 이 수익률에 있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만족하면서 보고 계시는 수익률 관련해서 오픈해 드릴 거고요. 이 수익률 함께 살펴보시고 나서 우리 아난티 이어서 다음 내용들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수급사항과 또 수급으로 알 수 있는 디테일한 현재 주가의 움직임들 파악해보는 시간 이어서 가져보도록 할게요.
최근 정말 타점여왕 제 방송에요. 구독자님들이 정말 가파르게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수가 저는 5만 명이 될 때까지요. 아직까지도 지금 만들어드리고 있는 투자 매매 기법, 매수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또 입소문 많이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만족을 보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요. 댓글이나 문자로 응원이나 또 감사 문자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자, 저한테 선물 안 보내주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댓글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전 충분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만족을 보고 계신 종목군들, 그래서 제가 수익을 내드린 종목 잠깐만 살펴보자면요. 바로 네이버 있어요. 네이버가 저점 라인을 올리는 중. 자, 이제 마지막 매수 찬스입니다. 라고 제가 한 달 전에 영상을 찍어드렸었네요. 자, 이 바닥 구간에서 무조건 매집 신호 강하게 나오고 있으니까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얼렁 나한테 번호 보내주셔서 이 급등할 수 있는 이 시기 문자로 받아보세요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뜬 겁니다. 자, 세력들의 움직임들 파악했고요. 거래량, 그리고 갑자기 급증할 수 있는 시기에서 이 물량과 그리고 바닥이 지지받는 흐름들 안에서 세력 신호, 매집 신호가 완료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 폭등과 함께 엄청나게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총 60%, 63%의 수익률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도 매집 신호 강하게 뜨고 있기 때문에 급등 신호 조금만 기다리셔라. 우리 지금 현재 평지가 아니라 상승 라인을 올려가면서 회복세 그리고 반등세 나타나고 있으니까 미리 연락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많이 타셨더라고요. 막 올라갈 때 이 구간에서 많이 타시고 이 구간에서 많이 나오셨던데 여기서는 22% 수익률이 나와요. 저희랑 몇 퍼센트 차이예요? 40% 차이입니다. 자, 수익률 두세 배 차이가 나는 구간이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투자하시고 나셨을 때 63% 수익 가져가고 싶으시지 22% 수익 가져가고 싶으세요? 63%잖아요. 그쵸? 우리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군들 그리고 방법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는 이제 D&D 파마텍도 있어요. D&D 파마텍은 제가 기업적 분석으로 추가적인 흐름과 테마성 분석해서 말씀드렸었고요. 이 정보로 인해서 차트적인 분석과 더불어져 가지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이때 또 상승 터질 거다. 목표가랑 수익 타점 분명히 확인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6월 중순에 기업적인 이 호재가 나타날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여기서 안내를 드렸었어요. 자, 상승 이후에 잠깐 떨어지고 거래량 부분에서 평탄한 흐름을 가져갔을 때 연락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정말 강력하게 그 다음에 이 상한가를 올려줬고요. 그리고 나서 강력하게 다시 한번 고점을 찍어주고 또 비중을 줄여야 되는 부분에서도 안내를 드렸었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게 수익을 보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과 물량이 빠짐을 확인하고 나서 고점 부근에서 우리가 매도를 했구나 라는 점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요. 제가 그냥 이 투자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차트적인 분석과 재료 수급, 모멘텀, 그리고 테마성, 그냥 지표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런 부분에서 강력하게 폭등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군에서만 한정돼서 영상 찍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은 종목군들이 요즘 나타나고 있어서요. 제가 영상으로 찍어드리지 않고 있는 종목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게 바로 히든 종목인데 히든 종목에 있어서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혼자 하실 때보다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끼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정확한 투자 매매 기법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 애순이가 매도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알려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는 이 문자 그대로 실행해 보시면 되십니다. 자, 무료로 이벤트 진행 중에 있어요. 원래 유료로 진행이 됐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돈을 지불하시고도 만족도를 높였었던, 만족도를 가지고 계셨었던 투자 매매 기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냥 구독 눌러주시고 저한테 번호만 공유해 주시면은 이벤트가 참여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공짜로 무료로 한 번씩 이벤트 꼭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이제 물량들이 다시 한번 확보해 내갔다가 이번 주에 강력하게 폭등으로서 자리를 만들어내 갖고 있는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영상으로 다 찍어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군들 제가 알려드릴 거고 또 히든 종목 바로 종목명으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꼭 여러분들 이 히든 종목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은요. 이 FOMO 현상에 이런 물리는 투자를 최대한으로 막아드리고 있어요. 자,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의 이 줄임말, FOMO 현상이라고 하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요. 자, 강력하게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이 막 올라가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아, 나도 이 수익, 나도 이 급등 놓치고 싶지 않아 라는 마인드로 같이 올라타십니다. 근데 그때쯤에 이제 세력들은 빠져나오기 시작해요. 자, 고점에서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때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데 사람인지라 욕심이 있기 때문에 비중을 쉽게 줄이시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많이 물릴 수밖에 없죠. 자, 이런 물리는 구간을 최대한으로 막아줄 수 있는 세력들과 함께 움직이면서 세력의 바닥을 다지고 세력들이 폭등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 우리 미리적으로 알면서 들어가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매수와 매도 이 시점과 타점, 목표가를 제가 반드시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그 부분 받아보시기만 하시면 되십니다. 우리가 세력이 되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자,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만 확인해 주셔도 되시는데 꼭 문자 받아보시면서 저랑 소통해 나가시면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한테 구독이나 종목명 앞에 두 글자 보내주셔도 되시고요. 히든 종목에 히든 두 글자 보내주셔도 돼요.
자, 제 번호 아직 저장 안 하신 분들 없으시죠? 010-4469-6279 번호로 제 번호 저장하신 다음에 저한테 나 구독했어요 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종목명 그리고 히든 구독 공유되신 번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자 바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이 파란 색깔 글씨 있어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되세요. 모바일이나 또 영상 그냥 컴퓨터로 보셔도 다 뜹니다. 그래서 이 파란 색깔 글씨 눌러주시면은 문자 바로 보내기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 클릭해 주시면은 저한테 문자 바로 오니까 제가 번호 확인하는 대로 히든 종목 그리고 매수 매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바로 종목으로 다시 넘어가서 마무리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난티요. 이어서 우리 수급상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의 물량이 강하게 좀 이렇게 지켜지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 외국인이 최근 들어서 매수세로 좀 대응해 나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지금 현재 기관에서도 연기금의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개인의 물량이 크게 빠져나가지 않는 한은 현재 구간 안에서의 라인대는 좀 지켜질 가능성 높습니다. 하지만 매수에 대한 흐름세나 거래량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이 다소 미약하기 때문에 현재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힘들보다 이평선 사이에서의 매집 구간, 이 조정 구간은 살짝 이어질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물량들의 이제 움직임들이 크게 이제 물량 출현으로 나가지 않는 이상은 현재 구간 지켜질 가능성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라인대를 타 가다가 매집 신호와 함께 급등 라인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 전체적으로 지지라인과 저항라인을 좀 살펴보자면 전반적으로 바닥을 지지해주고 있는 현재 힘들이 좀 빠져나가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저는 8,600원 라인대가 강하게 이탈된다라고 했을 때는 8,600원 이하의 단가 안에서는 비중을 살짝 줄이시는 걸 추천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만원대 라인에서의 저항 구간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만원대 라인을 좀 돌파하려는 힘들이 나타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매물대 상단 부분까지의 돌파력이 나타났을 때는 강한 상승 여력의 회복력이 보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적으로 만원대 부분까지의 다시 한 번 더 회복력으로 이 상단 부분 돌파하려는 힘들이 모아졌을 때 조금 더 신중하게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난티 관련해서의 매물대 그리고 이 지지라인대 잘 생각해 보시고 참고하시면서 9월 매매 전략 우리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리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아난티 관련해서의 세력들이 움직이기 직전에 급등 나타나기 직전에 매수 타점과 이렇게 강한 변동성이 일어나기 직전에 매도 타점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의 최대 수익 구간 문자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고요. 아난티 추가적인 정보들도요. 문자로 코멘트 같이 남겨드릴 예정이라서요. 충분히 우리 여러분들도 좀 신청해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기다리시는 동안 히든 종목도 받아보시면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아난티 정리해 보자면요. 현재 고급 레저 시장의 성장이라는 확실한 배경을 지니면서 신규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안착이라는 호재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다만 높은 이제 금융 비용과 테마주로서의 변동성의 리스크만 살짝 염두에 두신다면 신규 시설에 대한 분양률 및 운영 실적에 굉장히 핵심적인 모니터링을 해 나가면서 투자 결정을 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움직임들 기대가 올라올 가능성 높다라는 이러한 기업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서서히 회복되는 구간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충분한 이 현명한 매매 전략만 삼으신다면 수익 구간에서의 움직임들 걱정 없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 하반기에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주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아난티 관련해서의 내용들 여기서 마무리해 볼 건데요. 추가적인 정보들 나타난 즉시 또 영상으로도 찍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고 아난티 후속 영상도 꼭 시청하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아난티 긴급 정보, 긴급 소식은 제가 문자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함께 하실 분들은 문자로 답장 받으실 만한 번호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아난티 관련해서의 매매 전략 체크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